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유 세상에 고속도로에 자욱한 안개를 뚫고 자, 묵은 창이 아주 많은 다육이의 꿈에 놀러왔습니다. 광주에 있고요. 광주광역시 북구 하서로 965번지에 있습니다. 내비 언니가 여기 주소 치면은 내비 언니가 다 금방 가르쳐줘요. 자, 다육이의 꿈에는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와, 정말 보시면 기가 막힙니다. 창 하나하나가 카리스마 뿜뿜하고요. 굉장히 묵은둥이 아이들이어서 아유, 안 보면 후회하셔요. 그리고 오늘 정말 특가품 아이들, 기가 막힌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 자, 이제 거의 2021년 며칠 남기지 않았어요. 아유, 한 달도 안 남았잖아요. 자, 이 친구는 멕시코 자이언트인데 아유, 통통하고 예쁘죠? 자, 이런 친구들 오메 이뻐요, 이뻐요. 자, 이렇게 완전히 불났죠? 2021년 코로나로 인해서 엄청 힘들었고 지치고 힘든 나에게 주는 선물, 본인이 본인에게 주는 선물. 자, 이렇게 두들레아과 아이들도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두들레아과 아이들은 분질을 하면서 이 하얀 백분이 빨갛게 물들어갔을 때는 얼마나 예쁜지 안 보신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자, 이 친구는 천여검이네요. 천여검 아주 멋있죠? 자, 제가 얼른 내가 나에게 주는 선물, 자, 이렇게 보시면 원종 슈퍼 클론인데요. 굉장히 통통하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자, 이 친구들은 모주고요. 이런 친구들을 보세요. 자구도 보세요. 자구도 얼마나 단단하게 묵혀 있는지 이쁘죠? 자, 이런 친구들 특가로 해서 세트 구성을 했는데 아유, 정말 내가 나에게 주는 선물, 아니면 자녀들이 부모님께 드리는 선물. 자, 다육이 선물 받으시면 정말 평생 그 친구들을 계속 그리워하면서 쳐다보면서 그 선물 준 분을 기억하게 되잖아요. 얘는 미국 마리아네요. 자구가 두 개나 있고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 있어요. 자, 얼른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예쁜데요. 자, 이 친구들도 혹시 필요하시면 사장님께 의논하세요. 아유, 사장님만 안 팔고 다 팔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오늘은 제가 다육이의 꿈에서 언니들에게 특가품 세트로 보여드릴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천천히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의 세트는 자, 80,000원의 행복이에요. 80,000원의 행복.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둘, 넷, 여섯, 일곱 개에 80,000원이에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자, 제가 종이컵 놔드렸고요. 자, 혹시 모르시면 명함도 하나 놔드렸습니다. 왜냐? 아, 사이즈가 궁금하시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농장에 가면 이 삽목판 있죠? 이 삽목판에 아이들이 가득 찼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하나에 만 얼마 꼴밖에 안 돼요. 자, 이렇게 하나씩 소개해 드려 볼게요. 1번입니다. 자, 이 친구는 탈론이고요. 굉장히 묵은둥이에요. 손끝 입장 한번 보세요. 손끝 입장 보시고요. 자, 사이즈는 얘가 15cm 화분이에요. 15cm 화분에 가득 메워져 있고요. 자, 탈론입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프랭크인데요. 어머 세상에. 프랭크 입장 한번 보세요. 얼마나 통통한지. 자, 제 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보시면 손등하고 비슷해. 손 굵기. 자, 이쪽 보세요. 이쪽 보세요. 얼마나 통통한지 모르겠어요. 자, 이 친구가 프랭크예요. 프랭크고 물도 굉장히 많이 이쁘게 들었고요. 색감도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립스틱이에요. 립스틱인데, 아, 이 친구도 굉장히 묵은둥이고요. 위에서 보시면 카리스마 뿜뿜하죠. 어느 하나 그렇지 않은 아이가 없어요. 이 멀로 한번 보세요. 멀로 사이즈가, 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사이즈 비교하세요. 이게 멀로예요. 이게 지금 다 모든 아이들이 다 만 얼마 꼴밖에 안 돼요. 80,000원의 행복. 자, 이렇게 보시면 원종 에보니입니다. 이쁘죠? 자, 이 친구는 12cm 화분이에요. 12cm 화분에 다 들어가 있어요. 짜자자잔. 12,000원 꼴도 안 돼. 자, 얘는 도감마리아예요. 도감마리아. 이렇게 보시면, 와우, 세상에. 이렇게 이거 보시면, 아, 묵었다, 그렇지 않다, 그런 거는 조금 이제 아시겠죠? 저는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묵은둥이하고 그렇지 않은 아이하고. 자, 이 친구도 도감마리아고요. 손끝 한번 보세요. 끝내주죠? 자, 이렇게 얘도 12cm 화분입니다. 12cm 화분이고요. 자, 이 친구는 레이블리예요. 레이블리. 와우, 여기 보세요. 생장점 한번 보세요. 생장점도 끝내주죠. 자, 이렇게 해서 둘, 넷, 여섯, 7개 해서 80,000원입니다. 이게 1번 세트예요. 1번 세트. 2번 세트로 가볼게요. 아, 2번 세트예요, 언니들. 이거 진짜 대박이야. 이게 80,000원이야. 자, 이거 먼저 한번 보세요. 종이컵 사이즈 보시고요. 80,000원의 행복입니다. 아, 저한테 1년 동안 제가 고생했는데 저에게 주는 선물, 본인이 본인한테 주는 선물이에요. 2번입니다. 자, 이 친구는 프랭크 슈퍼 클론이라고 되어 있고요. 와우, 정말 이쁘죠? 얘가 15cm 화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한스 에보니 한번 보세요. 이게 12,000원 꼴이야. 말도 안 되죠? 자, 사이즈가 이렇게 큰데요. 자, 종이컵 제가, 아이고, 이게 한스 에보니 정말 끝내주죠? 오, 얘는 생장점도 지금 변이가 왔어요. 이게 한스 에보니고요. 2번에 있습니다. 오메, 얘는 헬리야, 헬리야. 자, 보세요. 불났어요. 어머, 이걸 어떡하면 좋아. 이 친구가 헬리아고요. 사이즈도 좋고요. 자, 이렇게 생장점 한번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멀로입니다. 멀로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렇게 보세요. 멀로도 굉장히 묵은둥이 아이고요. 어머, 자구도 있네요. 이쪽으로 보시면 자구도 있고요. 썸싱 와인 철화 있고요. 썸싱 와인 철화. 아, 이 친구도 굉장히 많이 오래됐죠. 묵은둥이고요. 어머, 여기는 쌩얼도 있어요. 쌩얼도 있고요. 자, 이 친구는 원종 에본이에요. 원종 에보니 12cm 화분에 가득 메워 있고요. 어머, 이런 <laughs> 친구들이, 아유, 정말 어느 하나 괜찮지 않은 아이들이 없어요. 미국 마리아입니다. 어머, 세상에. 아우, 얘도 작지만 참 귀엽네요. 여기 보세요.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자, 이게 7개에서 이렇게 7개에서 이게 80,000원이야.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이거는 안 보신 분은 정말 후회하십니다. 2번이에요. 2번. 쭈쭈쭈쭈 쭈쭈쭈쭈. 자, 3번 보여드릴게요. 3번 먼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3번이에요. 이게 80,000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아, 정말. 이게 하나씩 살려면 몇만 원 하잖아요. 그런데 어머, 얘는 여기서 판도라인데요. 자구가 이렇게 있어요. 사이즈 엄청 커요. 15cm는 넘겠고요. 자, 언니들 종이컵이 7cm예요. 7cm인데 자, 이렇게 밑에는 자구가 두 개 있고요. 어디 뒤에도, 아, 제가 뒤에를 이걸 돌릴 수가 없어. 이게 판이 너무 여기 또 있네. 자구가 저 밑에도 있어요. 자, 이렇게 이 사이즈 판도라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원종 프랭크예요. 원종 프랭크. 이 친구도 굉장히 예쁘죠. 오늘 갈 길이 먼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자, 이 친구 원종 프랭크. 그 다음에 얘는 핑크랍니다. 핑크. 아이고, 정말 핑크. 얘도 굉장히 예뻐요. 사이즈 이게 15cm 화분이고요. 15cm에 가득 메워져 있습니다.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세요. 자, 이 친구는 헬리아. 어느 하나, <laughs> 어느 하나 괜찮지 않은 아이가 없죠. 자, 여기 이렇게 희끗희끗한 것은 약 줘서 그래요, 언니들. 약 줘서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굉장히 통통하고 묵은 티가 팍팍 나죠. 자, 이 친구 헬리아고요. 얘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는 자, 이 친구도 12cm 화분이고요. 12cm 화분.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야생 마리아. 야생 마리아도 굉장히 묵었어요. 이거 보세요. 묵은 거는 딱 보면 알겠죠. 얘가 야생 마리아 썸씽 와인. 자, 이렇게 해서 이게 3번입니다. 3번 대박이죠. 사이즈. 이게 80,000원이야. 이게 12,000원이라고 하는 게 말이 돼요? 말도 안 되잖아. 하나에 12,000원 꼴. 3번입니다. 3번. 자, 4번 넘어갈게요. 4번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4번 사이즈 먼저 확인하시고요. 4번 보여드릴게요. 하나씩. 자, 얘는 코데로이라고 되어 있고요. 코데로이. 자, 자구가 또 이렇게 밑에 있어요. 4번에 있고요. 코데로이. 자, 정말 하나하나 보시면 자구가 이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 어머, 어떡하면 좋아, 이거를. 자, 이렇게, 와. 이쪽에도 자구가 있어요. 코데로이 끝내주네요. 와, 정말 괜찮죠? 4번에 있고요. 자, 이 친구는 헬리아. 헬리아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헬리아도, 자, 이게 12,000원 꼴이니까 끝내주죠. 헬리아. 이렇게 예쁘답니다. 헬리아고요. 얘는 핑크. 와, 얘가, 저번에 핑크 정말 묵은 아이 보여드렸거든요. 이 친구도 굉장히 묵었어요. 잎장도 굉장히 통통하고요. 정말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믿으시면 후회하지 않습니다. 자, 이 친구는 프랭크고요. 이 친구도 옆에 아가가 있네요. 프랭크. 자, 지금 4번 보고 계십니다. 4번. 어느 하나 빠지는 아이가 하나도 없어요. 이 친구도 마리아인데요. 층수 한번 보세요. 와, 제가 요즘에 커팅병 걸렸잖아요. 네, 이 친구 층수가 이렇게 높아요. 마리아. 자, 손끝 한번 보시고요. 손끝, 아이고, 시상하나. 매니큐어 발라놨어, 매니큐어. 자, 이 친구는 마리아. 넌 이름이 뭐니? 자, 이렇게 볼게요. 얘는 라테일이라고 되어 있네요. 라테일.
라테일. 자, 언니들 저번에 제가 공구해드린 거 이름 모르는 거 이게 라테일이네요. 이런 친구 많이 제가 보여드렸었잖아요. 자, 얘도 굉장히 묵었어요. 정말 단단해요. 딱 보시면 단단한지 아닌지 아시겠죠? 자, 이 친구가 라테일입니다. 자, 얘는 립스틱이고요. 립스틱도 사이즈 아무리 아무리 싸도 이거 12,000원이면, 자, 이 친구 하나 12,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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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000원 안 돼. 이거 11,000원 꼴? 12,000원 꼴? 정말 기가 막히죠. 프랭크입니다. 코데로이. 자, 이렇게 해서 이게 4번 세트고요. 4번 세트 보여드렸습니다. 1, 9, 2, 4, 6, 7. 자, 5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자, 5번 세트 먼저 확인 한번 하세요. 자, 이게 5번입니다. 7개고요. 하나에 11,000원 꼴이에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 먼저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하나하나 얼른 소개해드릴게요. 시간이 엄청 가네요. 자, 이 친구가 킹덤입니다. 킹덤 이게 11,000원 꼴이야. 12,000원도 아니고 11,000원 꼴. 자, 킹덤이고요. 언니들 킹덤은 좋은 거 다 아시죠? 아주. 자, 여기는 한스. 와, 굉장히 묵었어요. 종이컵 저기 밑에 보이시나요? 자, 이게 5번에 있습니다. 한스. 한스고요. 이 친구는 판도라예요. 판도라. 이게 11,000원이야. 말도 안 되죠? 아이고, 시상하나. 저 밑에 꽃대인지 자군지, 자, 여기 밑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보세요. 얘가 판도라입니다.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세요. 판도라고요. 오메 프랭크 엠버. 자, 이 친구는 프랭크 엠버인데 어머, 어쩜 이렇게 통통하니. 정말 제 볼살처럼 통통해요. 여기 보세요. 엄청 통통해요. 아, 제 손가락 두께 정도만 해요. 정말로. 자, 이 친구 이렇게 사이즈 먼저 종이컵하고 확인하세요. 얘가 프랭크 엠버고요. 자, 너는 이름이 뭐니? 프랭크, 얘는 프랭크라고 되어 있네요. 프랭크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자, 5번 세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얘가 프랭크예요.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정말 이 친구들은 여기는 정말 원종 옛날 옛날 창들입니다. 교배한 아이들 아니에요. 교배종 아니고요. 판도라고요. 야생 마리아. 자, 야생 마리아 굉장히 통통해요. 이렇게 보세요. 묵은 아이인지 막 요즘에 막 실생에서 올라온 아이인지 그거 보시면 아시죠? 얘는 원종 야생 마리아입니다. 사이즈 이렇게 보시고요. 사이즈 보시고요. 자, 이 친구는 뭘까요? 이름이 없는데 이름은 다 써서 갈 겁니다. 얘가 12cm 화분입니다. 12cm 화분이고요. 종이컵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세상에 이렇게 두 개만 해도 8만원 해도 고맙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7개에서 8만원의 행복입니다. 5번입니다. 자, 6번 볼게요. 자, 원종 아이들. 자, 정말 옛날 창. 아, 이거는 막 몇 년씩 키운 아이들. 6번입니다. 6번. 7개 80,000원. 오늘은 80,000원의 행복입니다. 언니들 자면서도 꿈에서 오메 세상에 얘가 탈론이고요. 탈론. 이게 11,000원 꼴이야 언니야. 말도 안 되죠. 아이고 세상에. 얘가 탈론이고요. 탈론 사이즈 굉장히 이게 15cm 화분입니다. 15cm 화분이고요. 자, 한스 에보니도 이거는 한 30,000원. 우리가 기본으로 살려고 해도 한 30,000원은 줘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친구도 들어가 있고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프랭크입니다. 프랭크. 어떤 번호를 선택하셔도 빨리 보신 분이, 그런데 보고 있는 도중에 다 판매가 완료가 될 수가 있어요. 자, 프랭크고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밥그림입니다. 밥그림. 어머. 자, 여기 아가, 여기가 약간 아파요. 아파도 밑에 입장이니까 상관없고요. 하엽될 거예요. 얘가 밥그림. 자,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굉장히 묵은둥이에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꽃보다 더 아름답죠? 다육이가 정말 이렇게 물들었을 때는 환상적이에요. 얘가 밥그림입니다. 굉장히 통통하고요. 얘는 퀸즈 마리아, 퀸즈 마리아고요. 사이즈 확인하세요. 자, 이렇게. 퀸즈 마리아. 자, 이 친구도 마리아라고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묵은 아이고요. 층수가 높아요. 언니들, 층수가 높다는 건 세월의 흔적이에요. 정말. 이거 보세요. 손톱 끝 보세요. 정말 빨간 매니큐어를 턱 찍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자, 층수가 이렇게 높고요. 마리아고요. 얘는 립스틱입니다. 립스틱도 이거는 아무리 못 줘도 10,000원은 주잖아. 그런데 이게 해서 모두 해서 7개에서 80,000원의 행복입니다. 80,000원 6번입니다. 와우, 정말 대박이야. 정말 대박. 자, 7번 또한 끝내줘요. 자, 7번 먼저 한번 싹 훑어볼게요. 짜자자잔. 이게 7번이고요. 7개 80,000원의 행복이고요. 자, 천천히 얼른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헬리아입니다. 헬리아. 헬리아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이거는 정말 교배한 거 아니고요. 옛날 정말 오리지널 창입니다. 얘가 헬리아고요. 얘는 킹덤입니다. 킹덤. 아, 사이즈 좋죠. 킹덤 굉장히 멋있는 아이예요. 자, 킹덤이고요. 원종 몰개인입니다. 아이고, 통통한 거 보세요. 저는 이렇게 입장이 통통한 게 정말 좋거든요. 자, 이렇게 꼭 복숭아 같죠? 복숭아가 막 물들어가는 것처럼 생장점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자, 얘는 Something 와인. 어머! 자, 위에서 분지했네요. 얘는 얼굴이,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도 얼굴이 있고요. 여기도 얼굴이 있어요. 어머, 정말 이 친구도 정말 여기를 커팅을 하나 딱 해가지고 세 개를 만들고, 여기에서 또 자구가 쪼글쪼글쪼글 나오면 정말 재밌겠죠. 썸씽 와인입니다. 층수가 이렇게 높아요. 자, 썸씽 와인이고요. 얘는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 자, 이 친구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들은 어느 하나 정말 정말 괜찮아요. 있어도 사세요. 있어도. 자, 얘는 한스 에보니. 어머 세상에. 한스 에보니가 이렇게 통통하답니다. 자, 얘는 만약에 분갈이를 해주면 더 폭풍 성장을 할 것 같고요. 밑에 이렇게 자구도 있어요. 어머 세상에, 어떡하면 좋니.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얘는 프랭크예요. 프랭크. 프랭크 이쁜 건 다 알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하나 11,000원꼴이야. 11,000원꼴. 말도 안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나에게 주는 연말 선물이에요. 7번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돌아가 볼까요? 종이컵을 확인하시면 이게 80,000원이야. 정말 대박이죠? 80,000원의 행복, 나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자, 8번이고요. 아이고, 8번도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자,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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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해서 7개에서 80,000원이에요. 사이즈. 자, 이렇게 제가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렇게 좋은데 이게 80,000원이야. 종이컵이 보이지도 않죠? 자, 8번. 자, 얘가 헬리아고요. 헬리아. 아, 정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2세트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얘가 헬리아고요. 얘는 킹덤인 것 같아요. 킹덤. 자, 이름표가 어디 갔냐? 킹덤 맞아요. 사이즈가, 종이컵하고 사이즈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사이즈 작지 않아요. 다 10cm 이상 다 되는 아이고요. 얘는 철화인데요. 철화도 사이즈 한번 종이컵 보세요. 종이컵 저 밑에 있어요. 얘는 이름이 없는데요. 이름 써서 갈 겁니다. 자, 이 친구도 프랭크고요. 프랭크 사이즈 종이컵하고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정말 예쁘죠? 아, 말로 표현을 해서 뭐해. 매직아이다. 얘 친구는 매직아이고요. 얘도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네요. 매직아이 12cm 화분이고요. 자, 이렇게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얘는 핑크입니다. 핑크 굉장히 묵은 아이가 엄청 예쁘다는 거. 아유, 제가 저번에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자, 얘는 썸씽 와인이고요. 썸씽 와인도 굉장히 묵었어요. 작지만. 자, 이렇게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하나에 11,000원꼴이니까 8번 이 친구도 80,000원입니다. 이렇게 7개 80,000원. 진짜 대박이죠. 대박입니다. 정말. 오셔서 보시면 묵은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자, 9번입니다. 9번 한번 보세요. 둘, 넷, 여섯, 일곱. 이게 80,000원이야. 말도 안 되죠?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먼저 확인하세요. 자, 하나씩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친구 프랭크고요. 프랭크. 와, 정말 얘는 <laughs> 미치겠다. 자, 여기 얼굴, 여기는 아가도 하나 있고요. 오, 정말 못 살아. 얘는 헬리아고요. 헬리아. 사이즈 굉장히 커요. 사이즈를 어떻게 비교를 해드려야 돼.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헬리아고요. 사이즈를 종이컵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 자, 저 밑에다 한번 던져놔 볼게요. 자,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자, 헬리아고요. 그 다음에 얘는 킹덤입니다. 킹덤 사이즈가 종이컵 보이시나요? 킹덤이고요. 엄청 사이즈 커요. 자, 그 다음에 얘는 탈론입니다. 탈론. 이게 11,000원꼴이야. 이게 하나에 11,000원꼴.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아, 택배도 무료고. 띠리리리. 얘가 탈론이고요. 자, 얘는 원종 에보니 사이즈 얘가 12cm 화분이에요. 아, 이렇게 이쁜데 얘가 11,000원꼴 말도 안 되죠? 자, 얘는 라테 1이고요. 라테 1. 라테 1. 얘도 12cm 화분입니다. 12cm 화분. 한스 에보니 한번 보세요. 한스 에보니 이렇게 통통해요. 통통한 게 느껴지시나요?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여기 맨 끝에 입장에 손끝이 조금 다쳤죠? 이거는 나중에 하엽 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게 세상에 11,000원이라는 건 말도 안 되죠. 11,000원 꼴이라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이게 9번입니다. 9번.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9번 확인하세요. 자, 맨 끝에다 제가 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어머, 진짜, 진짜 괜찮아요. 9번 너무너무 좋고요. 자, 마지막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이고요. 자, 이 친구는 밥그림입니다. 밥그림. 자, 이렇게 사이즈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시면 와, 적지 않다는 거 아실 거고요. 7개 80,000원. 오늘은 80,000원의 행복입니다. 자, 이 친구 한번 보시고요. 밥그림. 이렇게 예뻐요. 자, 밥그림이 하나씩 들어가 있는 것도 있는데 다 조금씩 사이즈 작고요. 크고 작고 이렇게 조금씩 차이 나죠? 얘는 멀로. 자, 멀로입니다. 굉장히 묵은 아이고요. 층수 한번 보시면 아, 엄청 오래된 아이라는 거 알겠죠? 원종 프랭크입니다. 자, 이 친구는 원종 프랭크. 어머, 밑에 아가가 있어요. 아가가 있죠? 여기 보세요. 아가도 있고요. 아, 이렇게 꼭 연꽃같이 아름다운 프랭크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어머, 이걸 어떡하면 좋아. 얘는 크리스마스인데요.
아, 정말 이거 보세요. 자, 종이컵하고 확인 먼저 하시고, 짜자자잔, 뺑 돌아서 다 이렇게 자구가 있어요. 어머, 이걸 어떡하면 좋아. 이게 다 자구가 하나, 어머, 여기 보세요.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자, 이쪽에 세 개 있고요. 또 이렇게 돌려보면 이쪽에 또 두 개 있어요. 그러면 다섯, 여섯 개. 본 얼굴까지 여섯 개나 돼 있습니다. 자, 얘는 원종 에보니고요. 원종 에보니도 참 이쁘죠? 자, 오늘은 80,000원의 행복 보여드렸고요. 얘는 썸씽 와인 철화입니다. 철화고요. 얘는 이름이 지금 제가 몰라. 이름을 여기 안 써 있고요. 굉장히 묵은둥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자, 뭐 좋은 거 찾으셨나요? 저는 찾았는데요. 여기 보세요. 잎장 변이가 여기 맨 끝에도 와 있고요. 여기도 꽃게 잎장 보이시나요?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자, 이렇게 얘는 완전히 잎장도 환엽인 것 같고요. 굉장히 촘촘해요. 이게 묵은둥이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80,000원의 행복 10번까지 소개시켜 드렸는데 끝까지 보신 분들 정말 대박이지요. 자, 이렇게 10번까지 80,000원의 행복 2021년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사장님이 우리 언니들에게 선물 주는 것처럼 이렇게 좋은 세트 마련해 주셨습니다. 언니들, 이게 9번이고요. 자, 8번입니다. 8번. 진짜 대박이에요. 7번입니다. 7번이고요. 6번입니다. 6번. 5번. 천천히 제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5번이고요. 자, 4번입니다. 4번이고요. 어머, 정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3번이고요. 3번, 2번. 어메, 2번. 1번까지. 오늘은 제가 80,000원의 행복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혹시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매주 화요일 밤에 8시 30분에 찰흙화분과다육사랑 함께 해주셔서 많이 웃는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다육이의 꿈에서 인사드렸고요. 혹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답글 드리면 여기에 새마을금고에 입금하시면, 그리고 주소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